네, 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어, 우리나라의 위치, 수리적 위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수리적 위치란 위치를 표현할 때 지구상에 있는 가상의 선 두 개인 위도와 경도, 요걸로 이제 위치를 표현하는 건데요. 좌표를 찍어주는 거죠. 우리나라의 위도를 살펴보면요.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있기 때문에 북위라고 표현을 하고요. 삼십삼 도에서 사십삼 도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 정도 위도 때는 중위도인데요. 어, 북반구든 남반구든 이렇게 중위도에 속한 지역은 계절 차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특히 사계절이 모두 잘 나타나는 그런 특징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기후적으로는 냉대기후와 온대기후가 같이 나타납니다. 자, 우리나라의 경도는요, 어, 그린리치 천문대 동쪽에 있기 때문에 동경이라고 부르고요. 백이십사에서 백삼십이 도 정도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경도는 이제 경선을 나타내는 그 도잖아요. 그래서 그 경선 중에서 표준 경선이라는 게 있죠. 표준 경선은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인 표준시의 결, 어, 기준이 되는 경선이죠. 표준시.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떤 표준 경선을 사용하고 있는지를 알아볼 텐데요. 바로 우리나라는 도쿄와 똑같은 동경 백삼십오 도를 사용합니다. 본초자오선보다는 아홉 시간이 빠른 건데요. 자, 여기 지도를 보면요. 사실 우리나라의 서울을 중앙을 지나는 거는 이제 우리나라를 딱 정확히 지나는 건 백이십칠 점 오 도예요. 근데 이게 영국 기준으로, 전 세계 기준으로 여덟 시간 삼십 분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삼십 분 차이가 나면 불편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아싸리 그냥, 어, 도쿄랑 이렇게 도, 일본 거랑 똑같은 거를 사용함으로써 아홉 시간 걸로 표준 경선을 사용한다. 아홉 시간 빠른 걸로. 그래서 우리나라의 표준 경선은 여기 백삼십오 도가 되는 겁니다. 자, 기억해 주세요. 일본 게 아니라 우리나라 것도 요것을 사용한다. 우리나라의 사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가장 서쪽에 있는 곳은요, 이쪽에 신의주 근처에 있는 마안도라는 곳입니다. 마안도는 비단섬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가장 남쪽에 있는 곳은 이쪽에 제주도 밑에 있는 섬이죠. 마라도입니다. 마라도 기억해 주시고요. 가장 북쪽에 있는 곳은 이쪽에 그 함경도 쪽에 있는 이쪽인데 함경북도죠. 유원진이라는 곳이고요. 아이고, 유원진.
그리고 가장 동쪽에 있는 곳은 이쪽이죠. 여기 두 개 있는 곳, 여기가 바로 독도입니다. 그래서 독도, 여기에서 독도가 되겠습니다. 동단이, 최동단이 바로 독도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쪽에 최동단은 이쪽에 있는 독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나라의 위치, 수리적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